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요즘 이제 제네바 개혁교회 제가 요즘 이제 교회 이전을, 그러니까 예배당을 이전해야 되는 이제 상황이 있어서 이제 여기저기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송파구 쪽으로 많이 알아보고 있는데, 제가 이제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예전 신학교 때부터 이제 많이 들어왔던 말이 뭐냐면, 제가 이제 90년도, 80년도 말에서 이제 90년도 초중반 신학 공부를 했는데, 그때 이미 벌써 많은 목회자들이 교회 예배당을 잘 지어야 성도들이 온다, 사람들이 온다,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래서 이미 벌써 그때도 예배당을 어떻게 하든지 멋있게 잘 지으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 한국교회 굉장히 많이 깊이 퍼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봐요. 그동안 이제 많은 걸 생각해 봤는데, 거의 대부분의 많은 그 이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게 아니라 예배당을 믿는 것 같아요. 예배당, 이제 건물, 얼마나 건물, 예배당 건물이 잘 지어졌느냐, 그 교회 건물이 얼마나, 예배당 건물이 편의시설이 좋으냐, 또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느냐, 뭐 주차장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진리, 교리, 올바른 신학, 신앙, 이거는 그러니까 교회를 오는 사람들 자체가 이런 건 별로 관심이 없고, 아까 제가 말한 뭐 교회 예배당이 잘 지어졌느냐, 예배당 시설이 좋으냐, 건물이 좀 화려하고 멋있느냐, 규모가 있느냐, 그러니까 또 뭐 교회 어떤 부대 시설이 잘 되어 있느냐, 이런 걸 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교회 프로그램이 좋은 게 있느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엄밀히 보니까 한국 교회 대부분의 그 많은 그 교회를 다니는 그 분들이 겉으로는 표현은 안 하지만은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이제 교회를 선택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벌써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이미 벌써 90년도 초반에 이미 많은 그 당시 목사님들이, 목회자들이 자신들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뭐 교회에서 뭐 진리를 증거하고 가르치고 복음 이거보다는 사람들이 그런 거에 그런 외적 뭐 교회 건물, 또 뭐 건물의 어떤 화려하고 멋있고 좋은 위치, 그러니까 그걸 더 따지는 거예요. 예, 그걸 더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무리하게 엄청난 빚을 져서라도 예배당을 뭐 짓고 교회 건축을 하고 뭐 성전 건축이다 뭐다 그런 거 굉장히 우리 한국교회가 많이 전심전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곳곳에 뭐 많은 예배당이 세워지긴 그랬어요. 그러나 실제 정말 우리 기독교 신앙의 그 어떤 내적인 정말 그 진리, 복음, 참된 신학, 교리 이런 건 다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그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이 보니까 자신들의 어떤 영혼에 대한 문제, 정말 자신의 영생의 문제, 구원의 죄, 회개, 정말 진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 하나님을 믿는 거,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 이런 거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두 번째, 세 번째예요. 그런 건 아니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아예 고려의 대상이 안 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어요. 내가 편안하게 내가 안주할 수 있는 뭐 참 안락한 예배당, 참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는 그런 예배당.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게 아니라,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어떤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예배당의 역사, 교회 건물의 역사, 교회 주차장의 역사, 교회 프로그램의 역사, 그게 교회의 어떤 그 가장 핵심 기준이 아닌가, 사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게 사실 지금 우리 시대 한국 교회가 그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게 대부분의 목회자들이나 많은 신자들이 말로는 그렇게 표현 안 하죠. 그렇게 차마 그렇게 말로는 노골적으로 표현 안 하겠지만 실상 그게 기준이 돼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걸 많이 겪어봐요. 그러니까 많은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특별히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중요한 우리의 신앙의 가치와 핵심, 참된 복음, 십자가, 구원, 대속, 정말 기독교의 가장 이런 영원 구원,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 죄의 심판, 성경적 설교, 성경적 신앙, 참된 헌신, 이런 거는 그냥 부차적인 거죠. 이런 거는 그냥 하나의 액세서리일 뿐, 진짜 중요한 건 내가 편하고, 내가 뭐 별로 내가 부담이 없고, 내가 이렇게 멋을 부릴 수 있는 신앙, 내가 좀 뭔가 폼 잡을 수 있는, 뭔가 뽐낼 수 있는 그런 걸 우리 개신교, 우리 한국교회가 추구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나라 교회는 지금 뭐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그거 아니더라도 이미 벌써 우리 한국교회는 벌써 이미 진리를 떠났고 복음도 떠났고 그리스도도 없고, 교회 자체가 이 세상의 허영과 사치 그런 거에 깊이 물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추구해요. 그걸 추구하는 기독교, 그거를 가장 핵심으로 여기는 교회요, 기독교 신앙입니다.
자, 이게 과연 참된 신앙인가? 절대 아니죠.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뭐 옛날 그 참 고전적 우리 기독교 정통 신앙에 비추어 볼 때 우리 시대에 교회를 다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목회자들 포함해서 참으로 구원받은 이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나. 이거는 냉정하게, 이거는 성경적 관점에 볼 때 극히 소수라는 거. 그냥 예수님을 믿는게 아니라 예배당을 믿고 건물을 믿고 교회 환경을 믿는 그러한 상황은, 그러한 영적 현실은 재앙이라는 걸 꼭 좀 알았으면 참 좋겠습니다.